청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니, 안 그래도 얘기하려고 그랬거든. 뭔가 우리가 청소 업체를 불러서 청소하잖아.
네.
그거와 별개로 뭔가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떤 묵은 것들과 이런 것들을 좀 뭐 버릴 거 버리고 안 쓰는 거 좀 버리고.
네. 지금 사무실 너무 더러운데요?
맞아. 너부터 버리면 안 돼? <laughs> 그건 장난이고, 장난이고. 좀 정리를 할까?
네.
아니, 딱 시작해서 솔직히 일 일이나 이 일쯤 하고 싶었는데.
지금 한 바퀴 돌아봤는데 장난 아니에요.
어.
좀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 그래, 그래.
원래 새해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뭐. 살 빼는 사람들은 운동도 많이 하고.
맞아, 맞아.
네.
어. 헬, 헬스장 끊었어?
저희는 저희는 일단 말끔한 마음으로 청소부터.
그래, 그래.
이게 지금 그러면 한 달 동안 있었던 쓰레기인 거예요.
그치, 너랑 나랑, <laughs> 너랑 나랑 커피 마시고 뭐하고 그러면서 놔뒀던 거지.
네. 네.
청소업체 왔을 때 그냥 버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나연아, 민수야, 그 각자 자리에 안 쓰는 것들 있지. 예. 그런 거는 그냥 이쪽으로 다 박스에 놔두던지 다 그러면 될 것 같아. 자리에 있는 것만 먼저.
형 저랑 다시 자리 바꾸실래요?
뭐 자리?
네.
근데 우리 주, 직원이 지금 다 뽑힌 게 아니어가지고.
네. 그냥 앉아서 일만 했을 뿐인데 그 저 자리에 앉았다고 욕 먹었거든요?
아, 저 자리에 앉아서?
네. 저기 앉으실래요?
아니, 뭐 자리가 뭐가 중요해. 우리 약간 그 동등한, 동등한 레벨이라 요번엔 다 같이 나머지 직원 다 세팅되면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어? 평등하게. 어때?
근데요?
나인인 거기야.
저 포함 아니에요?
어, 어. 좀 이따가 다이소 같은 데 가서 어, 너네 뭐 삼, 뭐 사무용기나 뭐 이런 거 필요한 거 있으면 비품 같은 거 사면서 그 비닐 큰 거 같은 거 사서 재활용이니까 종이하고 플라스틱하고만 나눠가지고 그래서 그냥 분리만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
네. 네. 원래 좀 깔끔한 편이에요?
네, 엄청 깔끔해요.
아, 방도 깔끔해요?
방은 약간 <laughs> 어지럽긴 한데 그래야 마음이 편해가지고.
네.
아니 나연아, 오늘은 그 출근하는데 옷 몇 번 갈아입고 왔어? 어.
오늘은 별로 안 갈아입었어요.
별로 안 갈아입었어? 아, 나연이 갈아입으면 그 뱀처럼 벗어놓고 있다는 소문이 집에서부터 전해오긴 했었어 예전에.
그런 소문 좋아요?
어.
저 아닌데?
너 맞아?
민수 씨 어제 고기 가져가니까 부모님이 좋아해요?
어우, 너무 좋아하시죠.
아,
바로 또 맛까지 봤는데, 네, 바로 먹었어요.
아 바로 먹었어요 집에서? 네.
맛있다고 해주셔가지고.
아, 집에서 고기 파티 하셨네.
아, 그렇죠. 출근 첫날부터 바로 이제 엘에이 갈비를.
네. <laughs> 아, 좋은 회사 들어가셨다고는 안 해요? 난...
아, 하시죠.
아, 하셨어요?
당연히 하시죠.
아, 다행이다. 나 그걸 노린 건데.
네.
<laughs> 사무실 처음에 이사할 때 생각난다.
맞지?
네.
너무 아무것도 없었는데.
네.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것 같아가지고 찍었는데 그 나현 씨 방금 뭐 한지 알아요?
어. 뭐 했어?
여기 있던 거 <laughs> 엄청 깔끔하다는데 아까 제가 물어보니까.
아, 나니?
네.
그거는 몰라, 솔직히.
아, 그래도 좀 깔끔한 사람인지.
근데 내가, 내가 듣기로는 어, 전혀 아니야.
네.
전혀. 그 깔끔한 거하고 그 반대쪽에 서 있는 사람. 이거 순수 날조가 아니라 순수 팩트입니다.
청소할 때 진짜 깔끔하게 해요, 저.
어. 아, 그래? 그치. 한 번에 이제 이걸 다 청소해야 되니까.
아, 다 더러웠던 거를.
어, 내가 얘, 얘 어렸을 때 듣기로는 이게 침대인지 그냥 옷 널어놓은 산인지 모른다는 얘기를 들었거든?
네. 네.
사실인가요?
네.
맞지? 아, 근데 보통 좀 그렇게 살잖아, 다들. 인간미 있게.
왜냐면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장, 장이 작았어요, 그때는.
어. 아, 장이, 장이 작다? 아, 그래? 뭐 좀 시켜 먹을까?
좋죠?
뭐 먹을래? 뭐, 뭐 먹을래? 뭐 시켜줄까?
짜장면이요.
떡볶이? 짜장면?
청소엔 짜장이죠?
사실 그 이런 거 청소하고 그러면 먼지를 먹었기 때문에 사실 삼겹살을 시켜 먹어야 되는데 말이야.
그냥 드시고 싶은 거 아니에요?
맞아.
형, 이거 옷 새로 사신 거예요?
어, 그냥 이러면서.
아니, 그 뭐 초록색 입으시니까 그 뭐 자꾸 다른 게 좀 <laughs> 생각나가지고 그 이제 헐크나 이제 슈렉이나.
슈렉.
너무 진심을 얘기해버리네.
근데 민수 씨 잘 먹더라고요.
아, 그래?
저랑 밥 먹을 때마다 항상 두 공기씩.
음, 아, 어, 잘 먹더라.
네.
다 골랐어요?
어. 한 탕수육 중짜 하나에 짜장 곱빼기 세 개, 일반 하나에 군만두 시켰는데 한 십만 원 돈이 나와. 팔만 팔천 원이 나오네. 배달료까지 해서.
맛있겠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가봤어? 안 가봤지?
안 먹었어요.
어, 맛있어, 맛있어. 오늘 억지로 뭐 청소를 시키고 이런 게 아니라 약간 너네도 이제 새로 출근했으니까 각자 자리나 이런 부분은 좀 안 필요한 것들 버리고 이렇게 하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리프레시 느낌이죠.
그리고 정답.
음.
그래야 이제 자기 것들도 좀 갖다 놓고 이렇게 하니까.
어제 어제 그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현 씨가 어제 첫 촬영하고 이제 본인이 나온 화면을 보더니 저한테 카메라 똑바로 잡으라고.
네. 어, 어.
안 그랬어요.
어, 어, 아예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저 이쁘게
아, 저렇게 말 안 했어요.
그거 뭐라 그랬어?
안 찍으세요?
저 이쁘게 좀 찍어주세요 이랬어?
약간 그렇게 아니 어, 착하게 말했죠.
얘기했어?
저렇게 공격적인 말 안 했어요.
아, 그래?
왜 저 원래대로 나오게 안 찍어주세요? 막 이러면서.
아니 근데 이게 실화야? 지금 이 화면에 지금 나하고 나연이하고 왜 나연이 얼굴이 안 보이는데?
네. 아, 얼굴 크기가요?
어.
싫어요.
맞아?
네.
동화 아니야?
원근법을 무시하는데요?
아니 이게 맞아?
<laughs>
아 근데 나연이 어저께 또 레전드 하나 찍었잖아. 이제 하나도 모르잖아 카메라 같은 거에 대해서. 고프로 좀 간단하니까 이거 공부 좀 해라. 지난주에 내가 줬거든. 유튜브 공부를 좀 해라. 그러니까 어떤 걸 공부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뭐 배터리 바꾸는 거 에스디 카드 교체하고 이거 사용법 같은 거 공부해라. 그래서 월요일 날 어저께 딱 출근을 했잖아. 그래서 나연아 나 고프로 좀 공부 좀 했어 했더니 네 공부 다 했어요 이러는 거여서 오 그럼 갖고 와봐 네 이랬어요. 그래서 어떤 거 공부했어요?
네.
그러니까 배터리 바꾸는 거 공부했어요. <laughs>
<laughs>
근데 배터리 못 바꿨어요. <laughs> 아, 그거는 근데 힘 부족으로. 힘 부족으로.
아, 힘이 약해요? 힘 엄청 세지 않아요?
아니 근데 이게 이제 부서질까봐 어느 정도 힘을 줘야 이게 열리는지를 모르잖아.
네.
비싸다.
아, 아니, 저한테 싸움 잘하냐고도 물어봐가지고.
그렇게 자꾸 까불릴 거예요?
아니, 어제 그 제 눈빛이 어릴 때 좀 양아치였네요, 저보고.
어, 어. <laughs> 아니 진짜 그런 대화까지? 어? 너도 항상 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라니까. 그, 그 언제 이렇게 엠에스지가 쳐질지 모르니까 준비를 하고 있어. 지금 민수는 속으로 부러워한다고. 지금 사실 지금 민수를 우리가 이렇게 계속 되게 잘 까불어. 민수도 한 이, 삼 일 보니까 좀 까불까불 거리더라고. 근데 지금 나연이 때문에 지금 미쳤어. 민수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돼버린 거야.
어디로 가야 하오?
지금 점잖은 캐릭터가 됐잖아.
아,
망했죠 뭐.
<laughs> 아니 왜 그냥 면을 하나 더 준다고?
그런 것 같은데?
좋은데?
아니, 사람 네 명인데 면 일곱 개야. 오, 되게 바싹 튀겨서 왔네요.
아니 여기서 그 취향 차이를 알 수 있는데 부먹 찍먹.
둘 다 좋아해요.
민수 찍먹.
찍먹이죠. 네.
찬영이는?
저도 찍먹.
어, 여기 탕수육은 부먹이 맛있어? 나도 찍먹 좋아하는데 약간 비싼 탕수육집 가면 그 아예 부먹으로 주는 거 알아?
아, 그런 데가 있죠. 네, 네,
어, 여기도 원래 원래 우리 망가원 가면은 그렇게 줘.
네.
어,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아직 안 드셨어요?
어.
맛있어요?
꿀맛이에요.
밥 먹을 때 말하는 거 싫어해요?
아, 아, 있었어? 아니?
집에 간 줄?
뭐 말을 잘해가지고
아, 그래요? 어제 나랑 밥 먹을 때 막 엄청 떠들던데.
아,
체할 뻔했어 어제.
말 너무 많이 해서?
아니, 김밥 나라 가는데 여기 김밥 나라 양이 많지 않거든요?
응, 응.
칼국수를 절반도 안 먹어요.
음, 태어나서 곱빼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네.
오늘까지만 나와라.
밥 때문에요?
어, 나하고 좀 성향이 안 맞네.
곱빼기 먹어야 취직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면접 때 사실 짜장 짬뽕 물어본 다음에 곱빼기 유물 물어보고 합격 이거 그걸 안 물어봤네. 나는. 아니, 나 언제 처음 봤니? 중학교?
초등학생 아니에요?
어, 그래.
아, 그렇게 오래됐어요?
뭐 옛날부터 봤어.
그때 뭐라고 불렀어요? 삼촌?
음. 아빠하고 같이 다른 이제 동료들끼리 집에 가서 술을 마시는데 학원을 갔다 왔, 왔어.
어. 네.
근데 아저씨들이 이렇게 많이 둘러싸서 술을 먹고 있잖아.
네.
나 나갈게 그랬나 그랬어. 첫 마디가.
제가요?
응.
음, 처음, 처음 봤을 때?
어, 아저씨들끼리 이렇게 집에서 술 먹고 있으니까.
네.
얘는 오빠가 있어. 오빠는 인사하더니 방에 들어가서 그날은 못 봤어.
잘 안 나와요, 오빠가.
음.
아니, 네 명이면 지금 면이 일곱 개 왔잖아. 한 여섯 개 오는 수준 정도로 양을 시켜야 됐어.
아, 워낙 조금 먹으니까요?
응, 나는 탕수육 두 개 먹었어. 응.
어, 뭐, 짜장면 아직 절반이 있는데? 이러다가 형 옆에 있으면 다 살찌더라고.
그런 얘기 하지 마. 응, 내 친구들이 자꾸 맨날 나한테 뭐라 그래. 나 때문에 살찐다고.